천천히 천천히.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. 가죠? 왼쪽에서 차 온다 왼쪽에서. 와줘 와줘 오른쪽 와줘. 아니 아니 가죠.
뭐야, 씨발.
딴 팀이야 딴 팀이야. 차 빼고 가는 거 딴 팀이야. 3번 쪽. 우리 아직 안 왔어. 천천히 해봐. 3번 잡아줄게.
하나 더 옆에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
야, 6번은 여기가 아니고 3번이 여기야.
어?
나이스.
뭐야, 저쪽인데? 천천히.
하는 거 못 뺨?
아, 내려왔다 내려왔다 형. 왼쪽 왼쪽 간다. 왼쪽 왼쪽 왼쪽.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 나이스. 와 나이스.
하고 있어.
야, 너 걸어서 오는 것도 있다. 1번 나무 뒤랑 뒤 차 있어. 보여봐.
확인.
어, 오른쪽 기절. 왼쪽 왼쪽 다시야. 뭐?
채팅 겹친다. 온다.
저거.
오?
어, 죽여. <laughs>
아, 뭐 차가 이렇게 막히냐. 맞나, 저. 하나 더 보러 간다, 또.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.
1평집 라스트 3번. 째고 있다? 어, 째고 있어. 같은 팀이야. 내려온다, 나무 뒤.
너.
나이스.
봐봐.
바로 해봐.
바로 앞에. 나이스.
알았어.
어, 나 1번 잡을게.
하나, 둘, 셋.
어? 쪼여볼래 이거? 얘 거기 여기서 못 나가거든? 야, 하나 더 있다 뒤에. 딜 하나 더, 딜 하나 더.
봐.
앞에 기절이야? 도해봐. 브리핑 좀.
하나 더 있어, 여기.